여기 보면 셰프는 요리 안 하죠. <laughs> 그냥 뭐 오더만 읽고. 근데 셰프가 생각보다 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먼저 일단 그냥 주방에서 애들만 호통만 치고 부르는 것 같은데 사실 저 과정이 지휘자가 지휘를 하기 위해서 모든 악기를 하나하나 다 볼륨 조절이나 템포 뭐 이런 것들을 다 조율해서 나중에 오케스트라 지휘를 하는 것처럼 저희 같은 셰프들이 이제 지휘자인데 테이블 뭐 거기에 vegetarian 무슨 뭐 고수는 빼고 굉장히 디테일한 이런 걸 쫙 불러주면 바로 다른 요리사들이 요리만 하고 저는 거기에서 뭔가 이렇게 체크만 하고 내주는 것 같은데 그런 레시피를 다 개발하고 여기에 모일 때까지의 그런 밸런스 그리고 손님들한테 서브해야 될 때까지 그 준비 과정들을 셰프가 다 준비하는 거거든요. 실제로 셰프들이 이런 요리 외에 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. 되게 여러분들이 모르는 셰프들이 하는 일. 첫 번째는 레스토랑 기획, 설계라고 할 수 있죠. 굉장히 익숙한 주방이거든요. 멋지지 않습니까?
아, 셰프님 주방.
네, 저희 주방입니다. 네, 저희 주방입니다. 굉장히 깔끔하죠? 먼저 말씀드리면 저희 주방에는 무슨 배선이나 가스관 같은 게 없어요. 그런 것들을 다 안 보이게 치웠거든요. 그 이유는 이런 도면에서 시작됩니다. 게임 많이 해보셨죠? 전략 시뮬레이션 스타크래프트라든지 뭐 워크래프트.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빌드 오더를 잘 짜야 되거든요. 유닛들이 나와서 효율적으로 싸움터에 나가기 위해서는 집을 잘 지어야 돼요.
맞습니다.
왜냐면 빨리 모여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
네.
동선.
돌아서 나가서 나가다가 갇혀가지고 전쟁에도 못 나가고.
그럼요. 맞습니다.
주방도 마찬가지예요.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짜면 인력을 줄일 수도 있고 요리를 더 빨리 고객들에게는 최대한 기다리시는 시간을 적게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주방 설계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셰프들은 요리만 하고 뭐 그럴 줄 아는데 저렇게 주방을 새로 만듭니다. 그것이 바로 청담 사거리 위치에
제가 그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아, 네.
<laughs> 잠깐 프로게이머 생활도 했었어요. 아, 네. 그래서 참 여러모로 공감이 갔었는데, 그리고 게임 음악도 많이 했었고요. 아, 네. 근데 실제로 그 게임을 통해서 영감을 얻으셨는지.
네네. 영감이라는 건 여러 가지에서 오거든요. 근데 직접적으로 오기도 하고 꿈을 꿔요. 그 스타 많이 했을 땐 막 주방에서 요리하는데 뿌슝 뿌슝 이러면서 뿌슝 뿌슝 이러면서 요리사 한 명씩 죽는 거예요.
맞아.
그러니까 게임 캐릭터가 눈에 안 보이는 애가 가서 전자건물을 들고 그 레스토랑 앞이 그 외인 아파트인데 망토 들고서 막 가는데 하늘이 까만데 overlord 수십만 마리가 막 오는 거예요. 와, 완전 망했다고 막. 근데 게임에서는 요리의 아이디어를 주는 거를 잘 못 찾았는데 오히려 제가 머리는 비워야 새로운 걸 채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꽉 차고 있을 때 클릭을 하면 이상하게 이게 나쁜 게 이게 빠져나가서 새로운 게 들어오더라고요. 머리를 상쾌하게 해주는 것들은 직접적인 연관이 아니더라도 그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뭔가 하나 빠지고 즐겁게 자기를 쉬게 하는 뇌를 청량제를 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